댓글도 몇인지 아줌마.
아, 개잘 다녀.
야, 그
그래서 어디 가 있으니? 한 명 안 나왔는데? 한 명 어디가?
<laughs> 보이거든? 잠깐 나와줄래? 아니, 이렇게 찍게, 이렇게.
영상 거? 하지 마.
오.
이거 원래 이렇게 찍는 거.
그림자도 나와. 아, 그림자 진다고. 내 말 들려? 아, 정방향으로 찍어, 정방향으로.
매우 힘들어. 알아? 그만하세요. 아니, 뭐야, 이거.
나 안 찍고 인. 저기요, 아저씨.
전신이요?
아, 쟤 뭐해.
야, 전신 사진 찍어달래? 어, 바로 너무 예쁘네. 전신 사진 찍어보게.
나 안 찍고 인?
어떤 느낌인지 찾고 있.
난 동영상.
오, 야, 근데 여기 앉아가지고 안, 그렇긴 한데.
그니까. 앉아서도 찍으래.
흰 바지여서 앉기 싫어.
야, 그렇게 찍지 마.
근데 이렇게 찍어야 움직이는 거 하나가 딱 잡을 수 있. 하나만 건져, 여기서.
그만, 그만하라고.
하나도 못 건진다, 한 표.
야!
저쪽에서 한번 지나서
그럼 수평선 좋아하는 애가 왜 수평 못 맞추냐고 사진 찍을 때. 수평선 생각해서 딱 맞춰, 이렇게.
파도 진짜 장난 아니다. 개 이뻐.
진짜.
진짜 이쁘게 펴줬어.
나 이렇게 좀 쳐주래.
어, 그래.
아.
이 노래 뭔지 아는 사람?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너 사진 찍을 준비하고. <laughs> 못하겠? <laughs>
저기 일로 오는 거야? 아니, 말해줬어야지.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오는
다시 꼭.
못 찍었는데. 내가 하나 더 이렇게.
와이 와이. 아, 더 세게 쳐야 되는데.
진짜.
도준이 집어 삼킬 만큼. 티야? 안 티야?
근데 거기 괜찮다.
야, 거기 있으니까 다리 개 짧아 보여.
원래 짧잖.
아, 다리 개 짧게 나와.
<laughs>
거의.
망나 망나.
롤러코스터 들어간다. 젠틀맨스 아저씨.
롤러코스터 출발 전인가? 아, 어?
네 손을 잡은 날 놓치지 말아줘.